세금 측면에서 매입 시, 그 다음에 보유 시, 그 다음에 매도 시, 이 세 가지가 모두 감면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용주TV 강수입니다. 오늘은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2025년 6월 4일 기준으로 단기 주택임대사업자가 부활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단기가 4년, 장기가 8년 이렇게 나왔다가 10년으로 장기만 남아 있었죠. 10년 장기 주택임대사업자만 있었는데 요번에 6월 4일 기준으로 단기 임대사업자가 다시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주택임대사업자 제도의 핵심은 세금 감면이죠. 세금 감면을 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불편함을 겪으면서까지 주택임대사업자를 하는 거거든요. 일단 그럼 주택임대사업자 제도의 혜택이 과연 어떤 것인지 설명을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세금 측면에서 매입 시, 그 다음에 보유 시, 그 다음에 매도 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거예요. 세금은 크게. 그래서 첫 번째, 매수 시에는 취득세를 낼 거고, 보유 시에는 재산세하고 종합부동산세를 낼 겁니다. 그리고 매도 시에는 양도소득세를 낼 겁니다. 이 세 가지가 모두 감면이 됩니다. 일단은 제일 첫 번째, 매수 시 취등록세 감면이 어디까지 적용되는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면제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주택임대사업자 제도에 의하면 면제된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어떤 경우에 면제되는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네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면제 또는 감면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첫 번째, 임대사업자를 등록해야 돼요. 등록해야지 취등록세 감면 받으니까 그럼 등록하겠죠. 두 번째, 금액 요건이 있습니다. 수도권에는 시세가 6억, 그 다음에 지방은 3억 정도의 금액의 주택을 주택임대사업자 가입했을 때 해당이 됩니다. 세 번째가 면적의 요건입니다. 60제곱미터 이하만 면제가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조건은 최초 분양 요건이라서 그 최초 분양을 하고 나서 실제 아무도 안 살았었어야 된다는 게, 최초 분양하고 6개월 정도 임대했다가 최초로 제가 사면 이건 누가 살았던 거 아니냐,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최초 분양을 받은 건데 아무도 살지 않았었던, 임대한 흔적이 없은 깨끗한 것들, 이거에 대해서만 감면해 준다. 이 네 조건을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주택이 대한민국에 많지 않아요. 일단 건물의 시세가 6억 이하로 사기가 쉽지 않은 게, 6억 이하로 살려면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어렵죠. 예를 들어서 뭐 빌라를 하나 샀다, 빌라를 뭐 한호, 연립주택을 하나 샀다, 이건 해당이 되겠죠. 6억 이하니까 그런 건 해당이 되는데, 그 이하 중에서 60제곱미터 이하여야 돼요. 그러니까 투룸 이하의 정도가 돼야 되겠죠. 임대사업자 등록까지 해서 세 가지를 만족시킬 거예요. 근데 최초여야 한다는 거죠. 새로 지은 건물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새로 지은 건물 중에서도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매매가 안 돼서 임차를 놨던 물건이 아니고 처음 내가 사서 임대를 처음 놓는 경우, 이럴 경우에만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건을 다 만족시키기가 굉장히 어렵고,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주로 원룸 투자, 다세대 다가구 투자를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그 관점으로 본다면 6억 이하의 다가구를 살기는 쉽지 않아요. 되게 낡은 주택일 거고, 그리고 낡은 주택이면 최초 분양일 요건이 없어요. 당연하잖아요. 낡은 집이 여태까지 10년 동안 비어 있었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요건을 만족하려면 호마다 등기권리증이 각자 있는 다세대 내지는 도시형 생활주택, 연립 이런 게 해당되겠죠. 그러니까 원룸 기준으로 본다면 도시형 생활주택이 적합할 거예요. 도시형 생활주택 중에 한 호당 시세가 1억이 넘지 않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 기준으로 봤을 때 최초 분양해야 된다. 새로 진 건물을 내가 산다. 뭐 이 정도의 기준이 매입임대사업자의 취득세 감면 혜택으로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요건을 갖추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게 아닌가 이 생각이 들고요. 근데 그 혜택을 제가 받죠. 저는 작년도에 도시형 생활주택을 지었어요. 그래서 최초로 제가 주택임대사업자를 가입했거든요. 그래서 취득세를 면제받았어요. 근데 저는 또 건설임대사업자라서 여기서 배제되는 상황이긴 한데, 제가 그런 건물을 지어서 누군가한테 아무도 임대주지 않은 상태에서 매도를 했다. 그럴 경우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쉬운 조건의 케이스가 나오기 어려워요. 그래서 좀 어려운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주택임대사업자 혜택 중에서. 그다음에 두 번째, 보유시입니다. 보유시에는 두 가지 세금을 내죠. 지방세인 재산세를 내고 국세인 종합부동산세를 냅니다. 재산세는 딱히 주택이기 때문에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이걸 감면받기 위해서는 다세대인 경우에는 60제곱미터 이하일 거예요. 아주 소형주택에 대해서 원룸인 경우에는 전액 감면을 해주고 있고, 다가구인 경우에는 전체 면적이 하나의 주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재산세를 감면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애매한 부분이고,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는 주택임대사업자를 가입해서 요건에 맞춰서 공시지가 4억 원 이하인 주택을 매입했을 때, 공시지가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공시지가 4억 원 이하를 매입했을 때 5% 이상의 월세를 인상하지 않은, 그럼 당연히 주택임대사업자는 5% 이상 인상 안 하니까 그런 요건을 갖췄을 경우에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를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주택임대사업자의 메인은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예요. 그러면 저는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대상이 아닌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해당되시는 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주택임대사업자 가입할 필요가 없는 거죠, 사실. 그러면 종합부동산세는 무엇을 기준으로 내냐 설명드리면, 공시지가 9억 원 이상의 주택을 보유했을 경우에요. 상가랑 합쳐서 9억 이거 아니고요. 주택만 따져서 공시지가 9억 이상 됐다. 그러면 종부세 부과 대상이 된다는 거죠. 근데 재밌는 게 이거는 인별과세예요. 우리 집의 전체 재산을 따지는 게 아니고 남편, 아내 각자 따지고 있기 때문에 남편 9억, 아내분 9억, 그러니까 토탈 공시지가 18억까지는 종합부동산세 부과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이상 되는 경우에 주택임대사업자를 가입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 매도시, 판매했을 경우에 말씀드릴게요.
그럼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주택임대사업자를 가입한 건물을 양도할 때는 비과세 혜택을 받냐? 못 받아요. 그건 못 받습니다. 중과세를 납부하지 않을 뿐이지 비과세는 받지 않는데, 만약에 매각할 당시에 1주택이었으면 당연히 그거야 뭐 되겠죠. 근데 대부분 다른 주택이 보유해서 2주택, 3주택인 경우에는 이거는 해당 사항이 없다. 중과되지만 않을 뿐이다. 그럼 양도소득세 혜택이 뭐가 있나요? 내가 주택임대사업자를 가입한 건물, 6년간 의무기간을 부여받은 건물 말고 내가 거주하고 있는 주택에 대해서 기존 주택임대사업자 가입한 건물을 주택수에서 배제해 주기 때문에 기존 주택을 비과세해 준다는 얘기예요. 쉽게 설명드리면 내가 사고 있는 집이 10억에 샀는데 올라서 20억이 됐어요. 그러면 10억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납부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파트가 아닌 주택을 갖고 있다, 빌라를 갖고 있다, 아니면 다가구를 갖고 있다. 그런 경우에 아파트 아닌 비아파트를 주택임대사업자 요건에 맞춰서 가입해 버리면 기존 10억의 양도차익이 난 이 아파트를 비과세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기존에 임대하는 주택이 공시지가 4억 원 이하여야 돼요. 수도권인 경우에. 비수도권인 경우에는 2억 원 이하여야 되고, 그리고 2년 이상 반드시 실거주해야 돼요. 양도소득세 혜택을 볼 수 있는 거주주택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임대주택은 당연히 실거주하면 안 되죠. 임대하는 주택을 내가 실거주하면 안 되잖아요. 주택임대사업자 가입한 건물 말고 내가 거주하고 있는 주택, 양도차익이 10억이 난 그 주택을 2년 이상 거주했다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존 주택임대사업자를 가입한 주택들은 배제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아파트가 한 채가 있고요, 10억의 양도차익이 난 아파트가 있고 연립주택 하나가 있고 다가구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두 개 다 주임사를 가입하면 두 개가 주택에서 배제됐잖아요. 그러면 1주택자가 되는 거죠. 쉽게 보면 1주택자가 되면 이 녀석에 대해서는 비과세 해준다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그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기존에는 10년이나 기다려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6년도 짧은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절반 정도에 가까운 수준의 60% 수준으로 단축됐으니 시대차익을 감안해서 각자의 케이스에 맞게 따져보셔야겠지만 양도소득세를 비과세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다. 오늘은 주택임대사업자를 설명해야 되다 보니까 취득 시, 보유 시, 매도 시에 절세 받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6월 4일부터 바뀌니까 이제 내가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어떤 방향으로 투자해야 될지 길목에 서 있는 사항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은 제 수익형 부동산 투자 평택 강의 33기 가입해서 들어오시면 더 자세하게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교육 참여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